네, 안녕하세요. 튜터리 영어연구소의 튜터리 선생님입니다. 그래, 어제 자기 성공 습관에 대해서 거기 어저께 평가 좀 제대로 해봤습니까? 그런 거 평가는 누구한테 보여주는 게 아니니까 자기 자신한테 평가 내리는 것을 선생님하고 같이 공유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선택한 점수를 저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굳이 뭐 저한테 많이 잘 보이게 점수를 뭐 과도하게 100점, 90점 이렇게 썼다고 생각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본인이 본인한테 내리는 평가는 본인이 제일 잘 알아요. 그리고 이제 본인이 내리게 되는 그런 내면의 평가를 따라가다 보면은 무조건 성공의 길만 가게 돼 있습니다. 마음속에서 하는 얘기를 잘 귀 기울이세요. 그러면은 거기에는 항상 진리가 있습니다. 엄마랑 싸웠어. 너한테 물어봐. 그러면은 어떤 대답이 나와요? 그대가 잘못한 내용이 술술 나오죠. 다만 이제 그대가 잘못한 것을 만약에 인정하려고 그럴 때 자신의 잘못보다는 상대편의 잘못, 즉 엄마의 잘못에 비중치를 더 많이 두고 있는 모습을 느끼잖아요. 그런 모습을 버린다면은 그게 그레이트 맨이 돼가는 모습이에요. 진짜라니까. 저도 이제 다른 사람 예를 들기 싫어가지고 항상 이제 선생님 예를 많이 드는데, 선생님 예를 많이 들 때 이런 식으로 받아주지는 마세요. 선생님이 선생님의 장점, 즉 내가 잘하는 짓을 활용해가지고 그대를 공격하고 있다라고 <laughs> 생각은 하지 않길 바래요. 그런 짓 하는 거 선생님들 굉장히 싫어하는 타입입니다. 심지어 제 아들한테도 그렇게 안 하죠. 나는 학교 다닐 때 이렇게 잘했는데 너는 왜 이렇게 못하니? 이런 말 한 번도 한 적 없어요. <laughs> 하고 싶지도 않고 그런 말을 할 때 제 스스로가 굉장히 뿌대낌을 느끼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잘 안 합니다. 근데 이제 서울대 라인에 들어와가지고 서울대 쪽에 이제 희망을 갖고 있는 애들한테는 좀 노골적인 얘기를 많이 해줍니다. 왜 그러냐면은 아이들이 너무 자신에게 유리하게 칭찬하게만 하는 그런 달콤한 말들만 길들여져 있어가지고 자기 자신을 갖다가 제대로 돌아보지 않고 그런 겉배기에만 자꾸 빠지는 경향이 많아요. 그렇게 되면 안 됩니다. 내면이 완벽하게 단단해져야지만이 세상을 <laughs> 정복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머님이나 부모님한테 마음에 안 드는 모습이 있다면 그 모습은 사실 자기 자신의 모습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아니라고 완강하게 부인하고 <laughs> 싶은데 자신의 내면을 잘 살펴보세요. 그 내면을 살피는 시간을 하루에 최소한 30분 이상 갖게 되면은 <clears throat> 정말 많이 발전합니다. 멘탈도 늘어나고 세상을 좀 포용하는 태도들이 좀 많이 늘어나게 돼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뭐 덧붙여 얘기하면은 거기 저는 와이프하고 싸움을 안 합니다. <laughs> 한 번도 한 적이 없죠. 안 하는 이유가 뭐 같아요? 다 제가 이해해주고 다 제 잘못이다라고 돌리기 때문에 <laughs> 그렇습니다. 그러면 내가 정말로 잘못했다고 생각하냐? 또 그렇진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렇게 해주는 게 훨씬 더 제 삶을 윤택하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싸워서 뭐합니까? 응? 거기서 말싸움 이겨봤자 뭐합니까? 논리적으로 제가 우수하다고 해서 그걸 밝혀봤자 뭐합니까? 가족한테. 가족은요, 논리고 이성이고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묻어가는 게 저는 가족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족이기 때문에 이해하기가 힘든 부분이 더 많습니다. 그 이해 꼭 해야 되나요? 그냥 가족이기 때문에 넘어가는 겁니다. 그런 거 갖다가 흑백 논리를 도입해가지고 이것은 이거고 저것은 저것이고 이렇게 따지잖아요. 그러면은 나중에 성인이 되었을 때 사이가 다 안 좋아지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대는 위대한 인물이 될 거잖아. 적어도 서울대학교 들어가는 거는 그래도 공부 쪽으로는 최고가 된다는 뜻이고, 또 공부 쪽으로 최고가 되기 위해서는 정신적으로도 좀 거기에 걸맞는 정신세계를 가질 필요가 있어요. 오케이? 따라서 포용하는 자세를 가지세요. 포용이 잘 안 되면은 그냥 이해하세요. 이해가 잘 안 되면은 아무 비판을 가하지 마세요. 그냥 조용히 흘러가게 해주면 됩니다. 자, 오늘 타이틀은 이런 소녀가 고대 입학했다 했는데, 그 성공 습관을 좀 더 잘 여러분들이 따르기 위해서 동기부여를 하려고 테마를 좀 가져왔습니다. 이런 얘기 사실 많이 해줘야 되는데, 이런 얘기를 갖다가 하면 할수록 <laughs> 아이들이 공허감을 느끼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조금 삼가하고 있긴 합니다. 또 이제 다 제가 접하고 가르쳤던 아이들이 되나가지고 한편으로 이런 찝찝함도 좀 있어요. 아, 내가 예전에 가르쳤던 애들을 이렇게 활용해가지고 <laughs> 상업적으로 활용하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들이 많아가지고 가급적이면 익명으로 하고 지나가듯이 얘기하는 게 좀 많죠. 블로그 보면 좀 많아요, 그렇게. 또 이제 누구누구 서울대 갔다 이런 얘기 잘 안 하죠. 왜 그런 얘기 안 하냐면은 <laughs> 제가 뿌듯해서 그래요. 꼭 나만 잘해서 간 것 같잖아. 이게 나만 잘해서 간 게 아니라 걔가 열심히 해서 간 거예요. 그리고 또 걔가 뭐 영어만 했나? 수학도 하고 다른 학교 다 걸려쳤잖아. 그게 꼭 나를 한 번 걸쳤다 가지고 우리의 실적 이렇게 갖다 붙이는 거에 대해서 저는 <laughs> 상당히 거부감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에요, 사실. <laughs> 그래서 노골적으로 올려주는 게 이제 English 성적 향상 스토리는 100% 제가 관여한 거기 때문에 올리지만은 나머지 거에 대해서는 잘 올리질 않습니다. 왜냐면 진짜 좀 아니잖아요, 그런 건. <laughs> 저는 그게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다른 학원들한테 뭐 얘기는 안 하지만은 마음속으로는 좀 그래요. 저런 거 붙여놓는 게 그렇게 학원 홍보에 도움이 될까?
거기 뭐 동네 학원에 뭐 수학학원인데 뭐 서울대 갔다 어디 실적 붙이면은 <clears throat> 그것 때문에 그 학원을 갑니까? 그렇진 않잖아요. 근데 굳이 그렇게까지 해서 애들의 개인 신상털이를 하면서 <laughs> 비즈니스를 해야 될까? 저는 거기에 대해서 약간 좀 회의적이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실명 공개도 안 하잖아요. 이제 그런 마인드가 저한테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얘기를 하면서도 얘기를 해줘야겠다 싶으면서도 한편에 찔리는 마음도 있지만 지금은 좀 그걸 털어버렸습니다. 지금 이 꽃님반 여러분들한테는 확실하게 그 성공의 마인드가 뭔지를 보여주려면 모델이 필요한데, 선생님이 얘기하는 선생님의 모델은 여러분하고 좀 거리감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동료들한테서 그 모델을 소개시켜주는 게 훨씬 더 가슴에 와닿습니다. 나도 할 수 있다라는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들죠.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인물이 있다 그러면은 저는 굉장히 존경하는 인물 중에 대단한 인물, 굉장히 위대한 인물을 생각하는 분이 저는 헬렌 켈러입니다. 사실 외국인을 이렇게 좋아하잖아 그러는데 저는 헬렌 켈러를 좋아하는 이유는 너무 단순합니다. 눈 없죠. 눈이 있지만 안 보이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귀 없죠. 귀가 있지만 안 들리잖아요. 그러니까 눈하고 귀가 없는 상태로 지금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잠시 영상을 끄고 눈 감고 귀를 한번 막아보세요. 세상이 고요하고 평안하죠. 그러니까 이제 눈을 감고 귀를 감고 있으면 항상 세상이 명상 상태가 됩니다. <laughs> 명상 상태. 그러면 이제 그 발음도 들을 수가 없고 앞으로 볼 수도 없기 때문에 형체를 확인할 수가 없어요. 빨간색이라고 해도 빨간색을 상상할 뿐이지 온통 시커멓잖아. 거기서 빨간색이 뭔지 알 수가 없다니까. 파란색도 뭔지 알 수 있고, 그러니까 파란색의 개념도 알 수 없고 빨간색의 개념도 알 수 없어요. 그러니까 그 어떤 개념을 습득할 수 있는 시각적인 정보를 습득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오로지 발달한 거는 손에 있는 촉각하고, 그리고 이제 입으로 먹는 그 미각이죠. 그리고 눈과 귀가 없기 때문에 미세한 감각은 굉장히 발달했을 겁니다. 그럼 거의 암흑시대에 <laughs> 살고 있는데, 긍정적으로 얘기하면 명상 상태죠. 근데 이 상태에서 다행히도 진짜 신이 선물을 해주는 거는 엄청난 부유한 집안에서 태어났다는 것하고, 그 부유하기 때문에 이걸 뒷받침할 수 있는 교사 설리번 선생님을 고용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다는 거죠. 설리번 선생님은 진짜 위대한 teacher 중에 한 명이죠. 저는 굉장히 위대한 teacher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가르칠 수 있습니까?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헬렌 켈러한테 말을 가르쳤어요. 발음도 안 들리고, 근데 발음도 안 들리고 소리도 없고 이런 거 가르칠 수 없는 상태에서 말을 배웠다고. 이건 보통 일이 아니에요.
저도 이제 꼬맹이 때 헬렌 켈러를 읽었을 때는 그때는 감동이 덜했는데 성인이 돼서 생각해 보면은 이걸 생각하면 할수록 대단한 사람이야. 불가능합니다. 이거 눈도 안 보이고 귀도 안 들리고. 근데 대학까지 졸업했잖아. 그것도 잘 나가는 대학. 물론 시간이 좀 오래 걸렸지만은 졸업했잖아요. 뭐 느끼는 거 없습니까? 제가 이 얘기를 하면은 제 아들은 막 웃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런 얘기 해주거든. 너는 눈도 잘 보이고 <laughs> 귀도 엄청 잘 들리네. <laughs> 그러면 막 웃어요. <laughs> 헬렌 켈러 얘기에 대해서 아들도 배운 게 좀 많죠. 그렇지만 많이 공감은 못합니다. 성인처럼. 근데 이제 중3 최상위권 정도면 공감할 수 있을 것 같아. 한번 해봐. 눈 한번 가리고 귀 막아놓은 상태에서 하루가 뭐야. 한 10분만 그러고 있어봐. 돌아버리죠. 그러니까 아무런 즐거움을 갖다가 누릴 수 없으니까 명상 상태에서 상상력만 가지고 즐거움을 누리는 거죠. 헬렌 켈러가 가장 평소에 존경했던 사람이 놀랍게도 찰리 채플린입니다. 둘은 서로 만나기도 했죠. 서로 사랑했죠. 정신적인 사랑을 나누었죠. 찰리 채플린 역시 이제 헬렌 켈러를 존경했고, 그 찰리 채플린 역시 그 헬렌 켈러를 존경했고, 이런 거 보면은 그 진정한 사랑이라는 거는 서로한테 느끼는 기품, 분위기 이런 거라고 생각이 들지 그 사람한테서 나오는 얼굴, 외모 이런 거라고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이게 전 대단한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헬렌 켈러가 찰리 채플린을 어떻게 알았겠어요? 책을 통해서 알았습니다. 대화는 서로 어떻게 했어요? 헬렌 켈러가 손으로 입에, 찰리 채플린 입에 대고 입술을 읽는 거죠. 이것도 한번 해봐. 네가 말하는 입술 대고 한번 그 입술의 모양 가지고 읽는 생각해봐. 이거 못 읽어요, 전. 아무리 발달해도. <laughs> 그러니까 촉각이 초고도로 발달한 거죠. 그리고 그걸로도 소통이 잘 안 되면 이제 펜 글씨 쓰는데, 이제 글씨를 써서 알파벳을 글씨 써줘도 헬렌 켈러가 그걸 읽습니다. 그리고 책은 점자로 된 걸 읽죠. 그러니까 정상적인 사람들이 쓰는 필기 도구를 써줘도 헬렌 켈러는 읽고, 그리고 비정상적인 그 사람들, 그러니까 이제 시각적 장애인들이 보는 점자책도 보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인지 능력이 훨씬 더 뛰어난 거죠. 그죠? 대단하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이제, 그리고 제가 가르쳐준 그 제자 중에서 가장 위대한 제자가 오늘 소개한 이런 소녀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소녀가 어떤 아이였는지는 제가 좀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 다음 스토리에 대한 궁금증을 갖고 여러분들한테 귀감이 되길 나는 너무나도 바라니까요.